안녕하세요. 항상 신바람 나는 신바람입니다. <laughs> 매일같이 신이 나죠. 어제는 태풍에 태풍에 밤에 무서워서 밤 한, 밤에 잠 한숨 못 잤어요. 완전 뜬 눈 새벽 다섯 시까지 거의 예민해가지고 아파트에 흔들리는 느낌도 있고 <laughs> 일단은 별 일 없이 잘 지나갔어요. 그래서 저 거리대 아이들 어, 또 이, 삼 일 있으면 또 태풍 온다게 그냥 이 베란다에 드러나고 안 내줬답니다. 이제 햇빛이 안에도 많이 들어오더라고요. 이거 보세요. 당인. 이거 우리 손주 쓰던 거예요, 이거. <laughs> 얘는 저 거리에 있던 아이들 오늘 우리 베란다 밤 모습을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. 여기는 얼려심, 여기는 내나 적기성, 여기 용오리 있죠. 그리고 라울, 라울은 다 교수님들은 알죠? 회원님들. 아직 물이 안 들었어요. 그리고 방울복랑, 화제, 사과불꽃이라더라고요. 얘는 그쵸? 여기도 화제. 지난번에 적심한 거 다 자구가 올라오죠. 그리고 요쪽에 있는 아기는 얘가 밤에 향나는 야배향이에요. 이렇게 옷자락가 이상한 나무같이 예, <laughs> 바뀌었어요. 모습 이상하죠. 아직 바람이 조금 있어요. 요쪽 아이들 세덤하고 여기는 이게가 로우예요. 로우. 방울복랑하고 같이 심은 아이네. 이건 웅동자, 웅동자 있죠. 저기도 보면은 요, 요 상, 상글레야. 이제 물이 들면 예쁘죠. 통통해. 까라솔, 여기 유조꽃, 여기 파이어 필라레 소개나이다. 여기 바이소. 이게는 여기 두 아이는 그거죠. 크리스마스. 이게, 여기.
음, 레티지아 못 자라가 밉죠. 여기는 분홍용어라고, 여기는 내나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. 음, 오색 기린초, 그쵸? 저 이쪽에 애들은 이제 이렇게 앉아있고, 여기 또 한 동 더 있답니다. 여기는 이름 잘 모르는 아이. 펜덴서 보세요. 비 맞고 해서 엄청 많이 컸죠. 여기는 릴리시나인데 상태가 안 좋았는데 저 안에 속에 잎이 새 잎이 나고 있네요. 얘 이름 잘 몰라요. 티피 같은데 못 자라가지고. 얘는 양모, 로리디티, 핑크딥스, 여기는 야생마리아. 제가 창을 좋아해요. 초보자가 겁없이 창을 좋아해요. 손가락 서린자. 밑에 아이들도 이 매다 있습니다. 여기 보면은 뒤에 저게는 데나 야로스고, 여기도 적기성하고 오색기름초를 두 아이였는데 하나 이상해갖고 저렇게. 여기는 야곱센 있죠. 약간 물들고 있죠. 그리고 여기 아이들 또 매다에 있어요. 제가 만드는 화분하고 같이. 여기도 우주목이죠. 여기 미워서 적심해 놔네. 완전 초록됐어요. 초록이. 여기가 이제 <laughs> 내가 난리야. 여기는 이 보면 <laughs> 이 꼬지의 아이들 말리고 있습니다. 저게 이게 이 화이트 그린인데 사실 제가 이거를 참 아끼는 아이였는데 심어가 녹아내리는 것 같아가 새로 뽑아가지고 다 잘라가 또 말리고 있답니다.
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 편안한 밤 되세요.